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하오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강한 remnant를 키우라는 말씀을 제목으로 우리 사모님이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반짝 해보세요. 반짝반짝. 야, 우리 첫째 줄, 둘째 줄에서 예배 집중하니까 너무 멋진데. 자, 우리 있잖아. 교회 새로 이사 왔어요? 이사 안 왔어요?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있잖아. 교회 목사님, 장로님, 선생님들이 우리 태영아 유치부실 줬어요? 안 줬어요? 자, 우리 방 어디야? 우리 방? 저 뒤에 우리 방이야. 그래서 태영아 유치부실은 누가 관리해야 돼? 어? 우리가 관리해야 돼. 간식 먹고 빠빠 먹고 이렇게 하면 관리하는 거야. 그리고 또 자, 선생님이 물어볼게. 먹을 거 막 가지고 여기 본당에 와서 먹는 거예요? 안 먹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몸 찬양할 때 오고 목사님 여기서 이렇게 말씀 전하고 그러니까 여기 여기 위에 와서 강대상에서는 안 노는 거예요? 왕제 위에 와서 노는 거야? 안 노는 거야? 안 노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아이들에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축복을 하나님이 전달해 줍니다. 오늘 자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강한 렘넌트를 키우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본받는 자 되라고 그랬는데, 자, 자 누구를 본받는 자 되라고? 세영이 누구를 본받는 자 되라고? 자, 우리 한번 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어, 본받는 자 되는데 선생님 있잖아. 요셉이라는 사람이 렘넌트가 있어요. 자, 따라합니다. 요셉 remnant. 요셉 remnant는 어릴 때 엄마가 일찍 천국 갔어요. 그래서 엄마가 있었어, 없었어? 세영이 엄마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어릴 때 엄마가 하나님이 어릴 때 엄마가 하나님이 돌아가셨어요. 엄마가 안 계셨어. 그리고 요셉은 형들이 맨날 요셉을 꼬집고 때리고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하나님이 형들이 요셉을 싫어했어. 우리 세, 세진이 세, 세인이가 아빠가 세영이만 이뻐한다고 시기 질투해요, 안 해요? 아, 별로 안 해요. 우리 세진이 세인이는 세계복음화를 품는 마음이에요. 우리 엄마가 영서만 이뻐하면 우리 은서가 자기 안 이뻐한다고 시기 질투해요, 안 해요?
조금 해요. 사람은 다 해요. 그 부분들이. 자, 우리 있잖아. 엄마 사랑이 우리 하은이한테 온전히 가다가 지연이랑 좀 나눠주니까 하은이가 <laughs> 좋아해, 안 좋아해요? 좋아할 때도 있고 안 좋아할 때도 있어. 그런데 이 요셉은 어릴 때 있잖아. 엄마가 안 계셨어요. 엄마가 안 계셔서 슬펐을까 안 슬펐을까? 우리 한나가 너는 엄마 없으면 살 수 있니? 그렇게 정식기도도 꼭 시켜야 하고 막 이럴 때 나는 엄마 없으면 같이 죽을 거야. 맨날 이래요. 말은. 그런데 말도 되게 안 들어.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은 요셉은 형들이 늘 시기 질투를 했어요. 자, 시기, 질투, 하나님이 미워했어. 왜냐하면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어요. 그래서 시기 질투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 사랑은 풍성히 주고 육신의 사랑은 지혜롭게 줘야 돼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하나님 사랑도 풍성히 줬는데 육신의 사랑도 하나님 구별되게 주니까 이 요셉이 너무 고생을 했어요. 그런데 이 요셉은 자, 따라합니다. 엄마 없었는데 맨날 울었을까 안 울었을까? 우리 세영이는 졸릴 때 엄마 없으면 엄마 좀 반주하는 데까지 가가지고 울어요 안 울어요? 안 운대. 이제 안 울 거지? 어? 그랬어요. 우리 세영이 오늘 안 졸게 생겼는데? 안 졸 거야 졸 거야? 뭐라? 오늘 주사 맞는 날이야? 우와. 그랬어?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 요셉은 어릴 때 엄마가 안 계시고 형들에게 시기 질투를 당하고 미움을 당했는데 이 요셉은 어릴 때부터 뭐를 가지고 있었냐면, 자, 따라합니다. 꿈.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 요셉은 꿈을 가지고 있었냐면 엄마가 안 계시고 환경이 어렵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까 기도 안 했을까? 기도했어요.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가지게 했고 꿈을 꾸게 했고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비전을 갖게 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엄마 아빠는 자, 말씀으로 말씀으로 항상 아이들에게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이 꿈은 다시 말하면 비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어디예요? 디모데잖아요. 디모데. 디모데는 어릴 때부터 외할머니, 엄마가 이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전달하면서 이 디모데에게 하나님 앞에 꿈을 심어줬어요. 그래서 너는 디모데처럼, 너는 요셉처럼 누구를 의지하는 사람 된다고 세영이?
하나님. 우리 왕제 누구를 의지하는 사람 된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이 된다고. 자, 그래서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말씀으로 꿈을 꿀 수 있도록, 이 말씀으로 나는 나중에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아이들에게 언약을 잡고 이걸 잡고 기도하는 이 부분이 되어지는 게 이 요셉이 나중에 있잖아요. 총리 된 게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필요로 하는 자리에 서게 됐어요. 요셉이 나중에, 요셉이 어떤 사람 됐어? 하나님이 총리가 됐는데 하나님은 총리가 목표가 아니었어요. 총리가 목표가 아니라 이 요셉은 애굽 복음화에 쓰임 받았어요. 자, 애굽 복음화에 쓰임 받았는데 이 애굽 복음화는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누가 필요로 하는 거라고요? 자, 우리 따라합니다. 예수님, 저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꿈을 꾸게 해주세요. 비전을 갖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일곱 렘넌트는 전부 부모가 말씀으로 꿈을 꾸게 했어요. 말씀으로 비전을 갖게 했고, 말씀으로 이 아이가 크면 이 말씀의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이 말씀으로 이 아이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는 언약을 전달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 아이에게 언약과 비전과 하나님의 꿈이 전달되다 보니까 엄마가 안 계셔도 꿈은 이루어요, 안 이루어져요? 이루어져요. 하나님이 집을 가출해가지고 애굽에 팔려갔는데도 하나님이 요셉이 잡았던 꿈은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이루어져요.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 태영아 유치부 엄마 아빠는 이 아이에게 말씀으로 꿈을 꿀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말씀으로 언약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말씀으로 너 미래에 이 말씀 잡은 말씀으로 너를 이렇게 하나님이 키울 거라는 이 비전을 심어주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이 요셉은 엄마가 안 계셨고 시기 질투가 오고 미움이 오고 노예로 가고 감옥으로 갔어도 요셉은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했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엄마 안 계신 환경, 형들이 자기를 미워하고 노예로 가고 감옥에 가는 그 환경을 뛰어넘었을까 안 뛰어넘었을까? 자, 뛰어넘었어요. 자, 따라합니다. 뛰어넘었어요. 누구를 붙잡고 뛰어넘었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뛰어넘었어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말씀 안에 꿈을 꾸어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꿈을 꾸는 사람은 반드시 그 말씀이 성취돼요. 그 말씀을 성취돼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환경을 하나님 주권으로 움직여요.
우리 하나님의 하은이에게 엄마가 말씀으로 꿈을 꿨잖아요. 이 말씀을 이뤄야 되기 때문에 그 한 환경을 하나님이 좋은 환경도 주시고 내려온 환경도 하나님이 주신다니까요. 이 요셉이 꿈을 꿨는데 엄마, 하나님이 가난, 하나님이 시기 질투, 노예 감옥 이런 환경이 결국은 그 언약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과정이었다니까요. 그래서 이 아이에게 뭐를 심어주라고요? 자, 따라합니다. 말씀으로 꿈을 심어줘요. 우리 세영이는 세계복음화의 영광을 돌릴 자야. 자, 따라합니다. 나는 세계복음화를 위해 영광을 돌릴 자. 그게 세영이야. 알았지? 자, 우리 강건이 어디 갔어요? 강건이? 우리 강건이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영육으로 그리스도의 언약 잡고 강건할 자야. 알았어요? 그래서 아이에게 반드시 말씀으로 꿈을 심어줍니다. 아멘. 자, 우리 한, 아, 자, 따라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사 절. 나는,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우리는 짐승하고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자, 하나님의 형상은 누구를 바라보는 존재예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존재예요. 하나님 안 바라보면 바로, 하나님을 의지 안 하고 안 바라보면 바로 나는 누구한테 속죠? 내 앞에 저주재앙이 나를 따라다녀요. 왜냐하면 하나님 안 바라보는 자체가 우리는 죄라니까? 하나님 언약이 희미한 자체가 하나님 앞에 우상이라니까요? 내가 언약이 희미한 자체가 이미 생각과 마음에 사단의 통로를 열어준 거라니까요? 그런데 내가 주일 예배 한 번 가지고는 늘 언약이 희미할 수밖에 없고 사단의 통로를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있잖아. 우리 보배롭고 존귀한 나는, 우리 후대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존재예요. 언약을 잡아야 될 존재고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되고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그 시간이 언약 잡은 예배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언약을 잡은 예배가 아니면 내 생각과 내 마음의 저주재앙이 안 바뀌어요. 자, 우리 따라합니다. 최고의 저주는 생각과 마음이 안 바뀌는 거다. 생각과 마음이 안 바뀌는 것만큼 최고의 저주재앙이 없어요. 그래서 이 생각과 마음에 내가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필요하고 하나님 원하는 생각으로 하나님이 돌리고 싶은데 안 돼. 돌리고 싶은데 안 되거든요. 돌리고 싶은데 안 되는데 이 그리스도의 언약, 말씀의 언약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지 않으면은 안 되게 돼 있어요. 자, 따라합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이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바뀌는 것이 기적이다.
기적이 뭐라고? 누가 바뀌는 게 기적이라고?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바뀌는 게 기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사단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어요. 가룟 유다는 누구를 어떤 사람이라고요? 예수님을 팔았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의 생각 속에 누가 들어갔다고 그래요? 사단이 들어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것이 임마누엘 축복을 지속하는 축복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내 생각대로 응답이 온다니까요. 생각대로 실천을 하기 때문에 생각의 축복으로 하나님 바꿔지는 거야. 자, 이 축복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사단은 자, 사단은 뭐를 제일 싫어하냐면 감사 고백을 싫어해요. 자, 우리 따라합니다. 예수님, 이런 남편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엄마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면 사단이 속로가 있을까 없을까? 그런데 감사하지 않고 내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상처가 시작될 때부터 사단이 역사돼요. 어? 그래서 하나님이 감사, 하나님 나는 이런 교회 만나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만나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돈도 많고 부유하고 배경도 좋은 이런 시댁을 만났어야 되는데 이렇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의지할 수 있는 가문 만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내 인생에 평생의 감사의 조건이 오게 된다니까요. 저도 그랬어요. 하나님, 저는 왜 결혼할 때 의지할 수 있는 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을까? 뭐 이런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 있는 이 축복이 있더라고요. 그 부분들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는 내가 언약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게 감사, 내가 예배를 사모할 수 있는 게 감사, 내가 그리스도를 오늘도 의지할 수 있는 게 감사. 우리 있잖아, 강건이 아빠가 새로운 이제 업을 시작하는 부분인데 내가 하나님 부모님 배경, 세상 배경 의지하지 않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배경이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힘이십니다. 이걸 고백할 수 있는 게 감사예요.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해요. 자, 우리 한 주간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뭐를 심는다고요? 우리 최신의 집사님? 꿈을 심는다고. 말씀으로 꿈을 심은 건 반드시 이루어진다니까요. 자, 일곱 렘넌트들은 다 어릴 때 말씀으로 꿈을 심었어요. 꿈을 심었는데 가정의 문제, 사회의 문제, 국가 문제 속에 꿈을 연결시켰어요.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자, 이 꿈을 하나님이 어디에 연결시켰냐면 지금 문제랑 연결시켰어요. 자, 너는 이 가정 문제가 왜 왔는지, 국가 문제가 왜 왔는지, 교회 문제가 왜 왔는지. 사무엘 시대는 교회 문제를 답을 주는 사람이었거든요. 다윗은 하나님이 뭐예요? 국가 문제를 살리는 부분이었어요. 이 요셉은 가정 문제에 하나님이 살리는 답을 줬다니까요. 그런데 오늘 이 디모데는 디모데는 어릴 때부터 꿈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온유야? 있었어. 있었는데 외할머니 엄마가 이 말씀으로 꿈을 심어줬어요. 자, 따라합니다. 나도 아빠가 엄마가 선생님이 말씀의 언약으로 나에게 꿈을 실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속에서 강한 렘넌트래요. 자, 하나님 있잖아. 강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강한 사람? 세영이? 영서! 강한 사람이 힘센 사람이 강한 사람이야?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야? 우와, 이 세상에서 제일 힘 누가 세요? 그렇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의지 안 하고 예배 안 드린 사람이 제일 약한 사람이야. 우리 강건이 아까 예배 드리려고 하니까 누가 방해했어? 나 예배 안 드려. 싫어. 이러고 누가 방해했어? 그렇지. 이거 봐봐. 사단 말이 있잖아. 속지 않고 예배에 승리했어요. 우리 강건이는 예수 그리스도께 강한 렘넌트예요. 하나님이 우리는 있잖아. 예배 안 드리고 말씀 의지 안 하고 예배 안 드리고 기도 안 하고 그리스도 의지 안 하는 사람은 제일 약한 렘넌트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강한 렘넌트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의지하는 사람, 그 다음에 늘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 하나님의 소원이 뭔가를 아는 사람, 어? 하나님의 소원이 뭔가를 아는 사람. 최고의 하나님의 소원은, 자 따라합니다. 최고의 하나님 소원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 축복을 누려요. 오늘 디모데 후서 이 장 보니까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은혜 속에 강한 자가 되라고 그랬거든요. 자, 우리 따라합니다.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강한 렘넌트가 되어요.
예배 시간에 집중해요. 우리 온유. 와, 집중하러 얼른 가네. 자, 우리 두 번째 보니까 하나님이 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지하고 내가 잡은 꿈, 이거를 누구한테 전하라 그러면, 자, 따라합니다. 충성된 자. 충성된 자는 이거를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누구한테 바톤 체인지를 해줄까, 이거를 고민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조인스 선생님 누구한테 이 예수 그리스도 은혜 속에 강한 remnant, 이 축복, 하나님 앞에 잡은 축복을 누구한테 전달해 주는 게 충성된 사람일 것 같아요? 자녀한테. 그래, 영적인, 그래서 엄마라니까. 자, 우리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자, 따라합니다. 우리 부모님, 우리 자녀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충성된 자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교회 보면 태영아, 유치부, 유초동부, 중등부, 고등부, 대학부, 청년부가 있는데 우리 태영아 유치부가 제일 교회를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어? 그 다음에 질서도 지키고 먹은 거 휴지도 바닥에다 안 버리고 어디다 버려? 쓰레기통. 이렇게 버릴 수 있는 친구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은 자, 좋은 충성된 자 따, 따라합니다. 좋은 병사. 군인 아저씨는 뭐를 지키는 사람이 군인 아저씨야? 영서야? 나라를 지키는 사람이 군인 아저씨야. 근데 우리를 하나님이 이 나라와 민족과 내 생각과 가정 가문을 누구의 이름으로 지키는 좋은 병사로 나를 부르셨어요? 말씀으로, 언약으로, 하나님으로, 그리스도의 이 비밀로 나와 가문을 지키라고 나를 좋은 병사로 하나님 뽑으셨어요. 그런데 병사로 뽑은 사람은 하나님이 늘 내가 하나님이 생각에 눌려있는 거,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힘든 대로 거기에 영향을 받아요, 안 받아요? 좋은 병사는? 안 받아요. 그거 받으면 나라를 못 지켜요. 그래서 내가 잠시 불신앙하고 언약을 놓친 사이에 내가 지켜야 될 그 현장은 있잖아요. 사단의 통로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좋은 병사로 아무것도 매이지 않게 하나님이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자, 따라합니다. 경계하는 자. 경계하는 자. 우리 저번에 체육대회 하는데 사모님이랑 바톤 가지고 막 뛰었어, 안 뛰었어? 사모님 누구랑 뛰었게? 강건이랑 뛰었어요. 강건이랑. 엄마가 이렇게 배불러가지고. 근데 가다가 이 바톤 있잖아. 버리고 뛰었을까? 끝까지 가지고 뛰었을까? 우리 지수아도 잘 뛰었잖아. 그래서 경계하는 사람은 가다가 포기하는 게 아니야. 끝까지 가는 거예요. 자, 따라합니다. 경계하는 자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요. 근데 끝까지 가려면 내가 누구를 붙잡아야지 끝까지 갈 수 있는 힘이 생겨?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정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면 끝까지 경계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가다가 포기해요. 그 다음에 자 따라합니다. 농부, 농부. 옛날 말에 엄마들은 있잖아요. 아기를 키우면 하루에 세 번씩 거짓말을 한대요. 왜 거짓말을 하는지 알아요? 평상시에 아빠도 다른 사람 못 봤던 이 부분을 오늘도 새롭게 얘가 옹알아 했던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오늘 옹알이를 해. 그리고 엄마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얘가 반응을 해. 근데 다른 사람이 있을 때는 그런 게 안 나타나요. 그래서 옛날 엄마들은 하루에 자녀를 키우면 세 번씩 거짓말을 하듯이 있잖아. 아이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이 은혜가 반응하는 부분들을 제일 먼저 엄마가 먼저 본대요. 그래서 우리는 자녀에게 영적인 축복, 그리스도 복음의 축복을 하나님이 전달하면 제일 먼저 그 축복을 하나님 그 결실을 그 기쁨을 누가 먼저 마, 마, 맡아요? 엄마, 하나님 양육자에게, 부모에게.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 복음을 전하게 되면 제일 먼저 복음 전하는 사람이 가장 큰 기쁨을 느끼게 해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먼저 열매를 먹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농부예요. 자, 따라합니다. 충성된 자, 좋은 병사, 경계하는 자, 농부. 전부 여기에는 언약의 밧줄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에요. 언약의 바톤을 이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아이에게 지속적으로 꿈을 심어주면 이게 결국은 아이들에는 이걸 가지고 꿈을 꾼다니까요. 어떤 분이 어제 제가 신학원을 갔는데 교회가 크지 않은 사모님인가 봐요. 그런데 이 사모님은 날마다 꿈을 꾸면 교회가 부흥되는 꿈을 꿨대요. 그런데 교, 교회가 부흥되는 꿈을 거의 날마다 꿨는데 날마다 교인이 나가더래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 자기의 동기, 복음의 걸림돌 되어지는 이 체질을 빼는데 이십일 년이 걸렸대. 그 부분들이. 그런데 우리가 사모님도 야, 우리 딸이 나보다는 좀 더 훌륭하게 컸으면 좋겠다 이런 욕심이 있더라고요. 그 부분들이. 근데 이 원하는 대로 안 되면 그렇게 안 될 것 같은 이런 마음이 들어서 나도 이걸 못 참는 이런 부분이 순간순간 올라오는데, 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은혜 속에 강한 자는 가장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사실적으로 매 순간마다 언약을 잡고 의지하는 자구나. 그런데 내가 하나님이 스스로 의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예배의 축복이에요. 새벽 예배의 축복, 주일 예배의 축복, 수요 예배의 축복, 금요 예배의 축복을 줬거든요. 요즘에 <coughs> 새벽 예배 못 드리면 녹화돼서 올라와서 다시 들을 수 있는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더라고요. <coughs> 자, 우리 따라합니다. 나에게 선포하신 말씀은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엄마가 전달한 언약을 엄마는 기억하지 못할 수 있지만 아이에게 전달되고 각인되어진 꿈을 실어준 이 언약은 평생 하나님이 그 언약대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아멘. 자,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강한 렘넌트가 되게 도와주시고 보배롭고 존귀한 최고의 감사의 고백을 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를 충성된 사람으로, 하나님이 영적인 군사로, 경계하는 자로, 농부로 최고로 언약의 바톤을 이어주는 언약의 꿈을 꾸는 자로 이 후대들에게 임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드립니다. 우리 태영아 유치부 예배 엄청 잘 드리네. 오늘 예배 잘 드린 사람 헌금위원 시켜주세요. 우리 온유도 우리 예배 잘 드렸고 있잖아. 우리 영서도 예배 잘 드리고요. 또 우리 언니 오빠는 다음 주에 또 하면 돼. 야, 온유 예배 잘 드렸다니까 헌금 바구니 가질라.
우리 오백이자 찬송하면서 어, 헌금 드리겠습니다.
아유. 어?
온유하고 선교하고
아, 가지고 가세요. 가지고 가지고 가세요. 헌금위원.
일 절하고 사 절만 하겠습니다.